같이 할게 얘들아. 누구 시켜볼까? 연주야 불러봐. Fx를 x 빼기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이다. 불러.
Fx는
잘한다. 보지 말고.
x-2 곱하기 Q1.
잘한다. 얘들아, 몫을 구분할 때 qx라고 적지만 이거를 여러 개 나왔을 때는 q1x라고 표현해주면 돼. 알겠지? 그냥 아래 첨자 다는 거니까 별로 특별할 게 없어. 더하기 3. 다음 재원아 불러.
QX
gx는
G X 더하기
다시 한번 146번 하고 있잖아 지금.
X 빼기
x 빼기
Q
q2x.
마이너스
잘한다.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지. 그러면 얘들아, x에 얼마를 대입하면 깔끔하게 정리가 돼? 2를 대입하면 되겠지. 2를 대입해주면, 아니 좀만 더 할게 그냥. 가윤아, 세 번째 거 읽어봐. 불러와. 표현해봐.
3fx 마이너스 4gx는 Q3.
다시 x 빼기 2 곱하기 q3x. 그 다음에 나머지는 모르니까 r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지. 됐니? 잘 봐. 그러면 여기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의 목적은 r을 구하는 거야. 그러면 q3x 따위는 필요 없으니까 x에 2를 대입해서 바로 r을 구해. 2를 대입하면 3에 f의 2 마이너스 4에 g의 2 이 친구가 되는 거고 2를 대입하면 없어질 것이고 r 남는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것만 알게 되면 이제 나머지를 바로 알 수 있겠지. 근데 얘들아, f2라는 건 첫 번째 거에 2를 대입하면 바로 알 수 있지. 얼마야 얘들아? 3이지. F2는 재원이 멍 때리지 말고 3. 두 번째 2를 대입하면 얼마야? G가 잘한다. 그러면 3과 마이너스 1을 그대로 대입해주면 R이 바로 정답이 나오겠지. 한비 됐니 이거? 얘들아, 표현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했어. 오케이. 다음 가겠습니다. 왜?
아까 127번이었잖아요. 답이 마이너스 4가 아니라 4.
잠시만. 120 몇 번?
7번.
127번 정답이 마이너스 4가 아니고 4라고?
네.
내가 아까 마이너스 4라 했어?
네.
어? 아닌 것 같은데? 잠시만.
그래서 좀 전에, 제가 틀려가지고 다시 답지를 봤더니 4였어요.
그래? 내가 어디가 틀렸지 그러면? 나누는 거에 틀렸나? 다시 한번? 그래? 127번. 다시 한번 풀어보자. x3승 ax제곱 플러스 b다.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x의 x3승 빼기 x제곱 플러스 2x 되는 것이고 빼주면 a 플러스 1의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b 될 거니까 더합.
아까 저기서
저기서? 뭐, 내가 뭐라 적었어?
1 마이너스 A라고 하셨어요.
아, 내가 그걸 마이너스로 적었나 보다. 여튼, 쏘리. 응? 된 고쳐죠? 이따가 답을 보고 다시 풀어보시고, 여튼 다음 문제 149번. 1분 풀어봐. 149번 1분 드릴 테니까 풀어보십시오.